잠 좀 깨보세요.
네.
어르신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잠 좀 깨봐요. 손뼉 한번 쳐봐요. 자, 어, 노동순 어르신 고개 좀 들어봐요.
좋아요.
어, 잠 좀 깨봐봐요.
꼭 서동만 하고 들어가야 돼.
예, 잠 좀 깰 거야. 어, 손뼉 몇 번?
열 번, 한 번, 하나,
아니 이거 손 봐봐요. 몇 번? 시작. 자, 몇 번?
두 번, 하나, 둘, 어, 아이, 그래.
시작. 세게 쳐야 돼요. 세게 치면 내 몸에도 좋아요. 자, 몇 번?
네, 세 번, 하나, 둘, 셋.
시작. 와, 이거 잘하네. 자, 몇 번?
다섯 번, 다섯 번,
네 번, 다섯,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수업 시작해도 되겠죠?
되겠다.
어, 잠 다 깼죠?
어,
예.
예, 시작해 보입시다.
팔에 힘 딱 올렸다, 이제.
어, 시작해 보입시다. 어르신들 요거 한번 보세요.
뭐 먹고 수박짜개 다니네.
여기 뭡니까? 아, 수박 아니야. 자세히 봐봐요.
아, 먹어.
여기 뚝배기에, 요 뚝배기에 오늘은 찌개를 한번 끓여볼 거예요.
어. 아, 그래.
예.
아, 야, 오늘 맛있는 거 풀겠네.
뚝배기에 된장도 풀고, 예, 온갖 재료를 다 넣어서 맛있는 찌개를 한번 끓여봅시다.
아, 예.
찌개에 뭐가 들어갑니까?
예. 오늘 맛있게만 해보시다.
어, 버섯도 들어가고, 두부도, 두, 두부도 들어가고, 파도 송송 썰어 넣고, 온갖 재료가 들어가야 맛있겠죠?
호박도 들어가고, 양파도 들어가고, 두부도 들어가고. 예.
예, 재료 먼저 일단 나눠드릴 테니까 예쁘게 맛있게 한번 꾸며보입시다.
예. 아니, 우리 한국은 그런 말 안 된다.
예.
안 된다.
어르신 이거, 이거 뭔고 한번 보세요. 재료에 이게 다 들어가야 되는.
왔다 갔다 하면 많이
팽이버섯. 팽이버섯, 팽이버섯.
내가 틀립니까? 똑같아요.
여기서 어르신 좋아하는 거.
예.
주남 어르신 그냥 두 손 놓고 있으면 어떡해. 고추 칠해봐요. 고추. 새파랗게 칠해봐요. 요거 칠해봐요.
아유, 색칠도 예쁘게 잘하시네.
음.
그렇게 하면 그 다음에 팽이버섯도 맛있는 팽이버섯, 요 팽이버섯
요게 대파 썰어 놓은 거예요. 썰어 놓은 거.
대파.
썰어놓은 여러 가지 색깔로 할게요.
또 칠해봐요. 또.
이거는 뭘까요?
또, 또 칠해봐요. 여기다. 여기다 이래 칠해봐요.
이거 우리 검은색 말고 다른 색깔도 있다.
고추, 이거는 버섯, 양파.
이걸 이걸 해야 되죠.
이걸로 하고 싶으면 이걸로 해도 되네.
요거는
이것도
요 색깔로 좀 하고.
이런 아주 맛있는 반찬을 할 거거든요.
다닙시다.
이거는 그냥 그래.
또 칠해, 계속 칠해.
이것도
색깔이 뭐 없는 칠이야 그래. 요걸로 또 칠해봐요.
지금 우리 색칠하시면서 어르신들 이게 뭔지 아셨어요? 요건 뭔 것 같아요?
알지. 응.
요건 표고버섯 썰어놓은 거.
응, 배고파.
요거는? 요거는 뭘까요? 호박, 애호박 썰어놓은 거.
어, 어, 어.
요거는 파, 대파 어서 썰어가지고 해놓은 거. 요거 네모짜리 있는 요거는 뭘까요? 두부.
두부.
된장찌개에 들어가야 되는 두부. 그 다음에 여기 길쭉하게 있는 요거는 뭘까요?
파, 파.
요거?
파 아니다.
길쭉한 거.
버섯, 버섯.
파 아니다. 버섯.
팽이버섯.
팽이버섯.
네.
팽이버섯에. 버섯.
팽이버섯. 그 다음에 요거 맛있는 거.
꼬치.
고추.
고추.
응.
우리가 청양고추를 한 개 썰어 넣어야지 감칠맛이 나거든요. 요거를 뭘 할 거냐면 우리가 오늘 이렇게 색칠하고 오려가지고 팩 맛있는 된장찌개를 끓일 거거든요. 이제 이거 색칠한 걸 예쁘게 한 걸 오릴 거예요.
아이고.
근데 오리는 건
아, 이거 다, 어.
한쪽은
표고버섯은 표고버섯 덩치 하나 큰 거 요대로 오리고,
아, 아, 이대로
응.
어, 애호박은 애호박 요대로 오리면 됩니다.
우리고.
응.
대파는 하나하나 오려야 되겠지요.
예, 와까리마시다.
두부, 팽이버섯도 전체로 이렇게 통으로 오리고 고추도 한 개 통으로 이렇게 오리는 겁니다.
음.
가위 나눠드리겠습니다.
예, 이.
아이고.
오른 대로 올리시면 돼요.
어르신 어떻게 오리냐면 요거는 요거 통째로 하나 오리고 오리셔야 돼요. 이거는 이렇게 봐봐.
예.
이거는 뭐,
그렇죠, 그렇죠. 통으로 오려야 되죠.
구경하고 있으면 안 돼. 다른 분들 열심히 자르는데.
오릴 거거든요. 어르신 일로 오려보세요.
보고 있으면
네요. 어르신 가위 오려야지. 좀 오려봐요. 아니 하실 수 있어요.
이거 찌개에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
주세요 어르신도.
이거 전부 다 오립니까, 이까지?
네, 오리 주세요. 이렇게 갖고 이렇게 호박도 맛있게.
아이고.
오리기 쉬워요. 잘라놓으면.
우리 아이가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적어졌지? 아유, 고추 맛있겠다.
음, 야.
해주셔가지고 고마워서 몇 개만 더.
위에 자르. 응? 위로 위에 자르.
지금 찌개를 끓이는데, 된장찌개를 끓이는데, 된장찌개는 어디에 끓여 먹어야 맛있어요? 뚝배기 끓여야지 제맛이죠?
음.
제가 또 지금은 뚝배기를 또 드릴 거예요.
음.
어르신들 보세요.
예.
요거 받으시면 요 손으로 약간 예쁘게 오려주세요.
음.
요것도.
아, 오려야 예.
예.
음.
모양대로 모양대로
제주가 매주고.
오려봐야 되는데.
모양대로 오려봐요.
된장찌개 안에 넣는 육수예요.
여기 얼음 이게 물. 어려 언니 어리고 나서 엄마 어르신.
진짜 어르신도 건강하시네. 아유, 잘하시네.
네. 잠깐만요. 어르신들 오리신 거 들고 계세요. 우리가 금방 제가 드린 거, 예.
음.
우리가 된장찌개를 끓이려면은 먼저 뚝배기가 있어야 돼요.
음.
남비가 그죠?
음.
뚝배기에다가 뭐, 뭘 먼저 부어요?
음. 이거부터 물을 음, 육수.
육수! 육수물을 여기다 딱 부어요.
육수물을 넣고.
어.
음.
뚝배기에다가 육수물을 부어서 여기 붓고 여기 끓으면 이제 뭘 넣어야 돼요?
음. 음.
갖가지 양.
저가지 조개도 넣고 뭐 된장도 넣고 파도 넣고 뭐.
그렇죠. 된장도 좀 풀어야 되고, 된장찌개 같으면.
어, 어.
그 다음에 그렇죠.
고추도 고추도 썰어내야고. 음.
버섯도 넣고, 그 다음에 요거 표고버섯도 넣고, 팽이버섯도 넣고, 호박도 넣고 골고루 넣어야 돼요.
음. 이 이는 호박도 이래 호박. 그렇지.
예, 지금은
우리 집은 뭐 했는겨?
어르신도 넣어야죠. 요거
했는데 뭐 같이 줘야지.
어.
나눠드릴 테니까 일단 요거 먼저 받
연는 연는 방법이 어떻는데?
넣는 방법은요, 간단해요.
모양대로 오리세요.
이거를 요거는 요대로 드리면은 내가 이게 된장이에요, 뚝배기예요.
요거도 요거 뚝배기 위에 모양대로 오리세요.
이 엮고.
육수를 딱 부어요.
아, 엮고.
육수를 이제 부으려면 이게 우리는 그림이니까 풀로 붙여야 되겠죠?
음, 풀로 붙여야 돼.
붙여야죠. 그러면 골고루 야채를 호박도 넣고 우러나라고.
이래 이래 엉거리 열어갖고.
어, 그렇죠.
음.
그 다음에 밑에는 우러나야 되잖아요.
어.
그죠?
어, 이, 그 잡는데 자리가.
표고버섯도 넣고. 그래 해도 상관이 없어. 그리고 또 올라와도 상관이 없어.
노래 올려. 어.
이렇게 할 거예요.
음.
아, 지금
된장찌개 맛있겠다 오늘.
음, 그러니까 우리가 끓인 거 너무 맛있게 많이 넣을 거야. 종류가 야채 종류가 많이 들어가면 맛이 있겠죠.
여기에 오만 거를 다 넣어야 돼, 어르신.
예, 대파도 해봐요.
고추도 들어가고. 된장도 보글보글보글 넣고, 또 파도 넣고, 파도 붙이고, 버섯도
예, 이제 여기다가, 이제 뚝배기 여기다가 된장도 넣고.
이거 두부.
넣고, 아,
이것도
이렇게
숭덩숭덩하게 넣어야
찌개 이게
넣었어요.
되겠죠.
붙인 대로 다 할까요?
그 다음에
예, 예, 여기 누우니까 너무 많이 차지한다, 그지? 이 자리에 요거를 한번 세워보시죠. 세우면.
보시는 게 더 먹음직스럽게 보일 것 같아요. 여기도 붙여보세요.
예, 불지, 여기 여기 있어요.
파도, 파도 붙여봐요.
다 넣어보세요, 어르신들.
어르신 두부 안 좋아합니까? 두부 안 좋아해요? 좋아해요. 예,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자,
지라고.
자, 고추도 여기 넣고.
여기 풀칠해놔서 이거 얹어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좀 세워도 돼요, 어르신. 다 안 붙여도 돼요. 키 큰 놈은 걱정을 하고.
이건 어디? 자, 푸, 파, 파 붙여봐. 역시 파 여기 한번 붙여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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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넣어서 맛있게 한번 끓여봅시다.
버섯도 넣고,
고기 넣, 어, 고기 넣으시면 돼. 예, 예, 고기 넣으세요. 예, 여기 잇몸만에 여기 붙여.
고기 좀 색깔 두부도 넣고.
안 그러면 겹쳐도 돼요. 예.
자, 이렇게 그것도 마저 하세요. 자.
자, 지금 여기 보고 다 됐어요. 동네 어르신 거 다 됐어요. 예, 예, 여기 붙여보시고. 자, 여기 또 대파, 대파 썰어놓은 것도.
네.
예.
손에.
여기 된장찌개 다 완성되었습니까?
예.
예, 뚝배기 안에 우리가 맛있는 거 두부도 넣고 표고버섯, 팽이버섯, 그 다음에 애호박 이렇게 골고루 넣었더니 막 우러나가고 맛있는 그게 우러나가지고 찌개가 보글보글보글 끓고, 응?
예.
어르신 그냥 고추도 넣었어요. 이거는 고추는 우리 통으로 하나 넣어줬어요.
어, 난 새파란 꽃이었다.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랬어요. 어떤 분은 이건 빨간 고추도 넣고 분홍 고추도 넣고 파란 고추도 넣고 골고루 다 넣었어요.
빨간 고추는 매우면 안 돼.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오늘 맛있는 찌개 한번 끓여봤거든요.
예.
무슨 찌개 끓였어요, 어르신들?
된장찌개.
예.
된장찌개.
예, 된장찌개는 뚝배기에 끓여야 제일 제맛이에요.
채소하고 채소하고 같이
근데 우리는 뚝배기에 끓였어요. 육수도 맛있게 육수물이 참 잘 우러났거든요.
예.
노랗게 해가지고 골고루 육수 멸치하고 다시마하고 넣어가지고 파뿌리도 넣고 끓여 우려가지고 우리가 굉장히 맛있는 된장찌개를 끓였어요.
예. 아따 가지 솜씨 좋네. 예.
오늘 이걸로 가지고 우리 점심 맛있게 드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이걸 우리가 눈으로 보고 먹는 거예요.
장이 그리 맛있는데 밥이 안 맛있겠나?
예. 어르신들 오늘도 찌개 끓인다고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